예열 플러그 경고등 들어오죠. 디젤 같은 경우는 경고등이 들어오면은 원인이 이제 많기 때문에 항상 스캔 점검을 해야 되고, 고장 코드를 다 삭제를 했는데 터보 관련해 가지고 고장 코드가 남아 있어요. 지금 출력 제한이나 뭐 그런 게 걸릴 것 같은데 한번 제 생각대로 되는지 한번 시운전 해 볼게요. 이 풀악셀 지금. 음. 뒤에도 매연이 지금 엄청 나와요. 지금 <laughs> 연기 올라오는 거 풀악셀 밟으면, 그죠?
네, 매연 많이 보입니다.
네, 뭔가 지금 디젤 차 같은 경우는 하얀 연기가 나오면은 보통 이제 혼합비 관련해 가지고 맞지가 않으니까 흰 연기가 나오는 거거든요. 터보차저에 이제 원하는 이제 출력이 나와 가지고 부스트압이 딱 받아 가지고 어느 정도 거기에 계산된 값에 뭐 인젝터 분사량을 뭐 조절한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쉽게 얘기하면은 그런 게 이제 혼합비, 기름이 어 뭐 이제 일이 들어가면은 공기가 뭐 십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혼합비가 맞지가 않으니까 지금 흰 연기도 나오고, 터보 관련해 가지고 차도 이제 풀악셀 밟아도 차가 안 나가고, 결국에는 혼합비가 안 맞으면은 DPF 관련해 가지고 배출되는 이제 연소되는 가스에 불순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게 어느 순간 DPF 쪽에 계속 쌓인, 쌓이는 경우도 많고, DPF 경고등만 들어와 가지고 뭐 디피에프만 이제 작업하는 분들도 많은데, DPF 경고등이 들어오는 주 원인을 좀 찾아가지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 들어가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흰 연기 나오는 것 중에 디젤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. 흡기 매니폴드에 swirl flap이라고 있거든요. 플랩이 이제 원하는 조건하에 이제 이렇게 작동이 돼야 되는데 그 작동이 제대로 맞지가 않으면 흰 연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설명은 간단하게 해서 여기까지 하고 일단 매장에 복귀해 가지고 차를 이제 점검을 해 봐야 될 것 같네요.
소리 들리죠? 안녕하십니까, 메르카바입니다. 자, 우리 팀장님하고 시운전 한번 갔다 오셨죠, 그죠? 차가 일단 출력이 안 나오고 돼지꼬리 경고등도 들어오신 거 보셨어요 혹시? 차가 거의 안 나가요. 운행 자체가 좀 힘들죠. 뒤에서 매연도 좀 나오고 일부 일부 나오는 거는 일단은 이 차는 저희가 일단 DPF 클리닝을 먼저 진행을 했어요. 고객님이 먼저 디피에프부터 해달라고 얘기하셔갖고 했는데, 근본적인 원인은 DPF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어, 터보차저가 문제가 있어요. 사 점 이 디젤이에요. 포르쉐 카이엔. 네, 언더커버 좀 탈거 좀 해주세요. 일단은 간단하게 점검을 저희가 해드릴게요. 사 점 이 디젤 차 좋죠? 좀 키로수가 좀 있으면 이 차들이 항상 문제점이 좀 많이 발생을 해요. 일단 언더커버 대충 탈거를 했고요. 우리 저희 막내가 위에 타 있어요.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?
여기가 이제 요 위에가 이제 터보예요. 이 터보가 이게 터보 액추에이터라는 거고, 요 위에가 장치가 터보예요. 이쪽에도 하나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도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이쪽에서 보면, 아, 여기 잘 보인다. 이쪽에서 보면 저기, 그죠? 이 액추에이터가 지금 망가진 것 같아요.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이 액추에이터가 시동을 걸면 액추에이터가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. 이 액추에이터가 안 움직여요. 일단 꺼보세요, 시동. 이게 원래 기아 뭉그러지는 소리를 제가 들려주려고 했는데 소리가 지금 안 나요. 아직 소리 카메라 안 담았었나? 까락 까락 소리. 터보 액추에이터, 전자식 액추에이터 안에 기아가 망가진 것 같은데 기아만 수리할 건 아니에요. 터보를 탈착해서 터보까지 수리를 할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봐. 키 on만 해봐. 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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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쵸. 아, 이제 소리 나네. <laughs> 액추에이터 나갔는데 액추에이터만 교체하는 업체들도 있긴 한데 액추에이터만 교체하면 안 되고 그 안에 배기 쪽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기아가 망가졌으면 거기에 아마 힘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, 뭐 터보 임펠라나 축이 안 좋아도 그렇고 안에 신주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으니까 엔진을 탈착을 해야 돼요. 이걸 터보를 뜯으려면. 그래서 엔진을 탈착하고 터보를 rebuild 하는 거를 저희가 한번 영상 담아 볼게요. 작업은 우리 짜잔 팀장님 <laughs> 팀장님이 해야죠. 또 이런 거는 팀장님 마이크 주겠습니다. 기아 좀 이따가 한번 까갖고 망가진 거 한번 보여드리고.
무슨 말을 하죠 지금? <laughs> 뒤에 뭐 걸리는 거 없지? 네, 뒤에도 걸리는 거. 지금 터보가 다 내려왔고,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영상에 처음에 터보 이제 탈착 전에 확인했었는데 지금 다시 확인해 보니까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. 요거 한번 액추에이터 한번 뜯어 볼게요 저희가. 아, 그리고 지금 보면은 원래는 터보 쪽에 요 이제 대가 바깥쪽으로 빠지지 말라고 키가 있어요, 키가. 근데 그 키가 지금 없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음, 어, 여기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지 말라고, 빠지지 말라고 키가 있는데 이쪽은 없어요. 공간이 조금 비죠, 여기 이 사이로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그냥 빠지지는 않았을 텐데 아마 터보를 누가 뭐 한번 엔진을 내려가지고 작업을 한 것 같기도 하고, 또 요게 이렇게, 아, 요거 한번 뜯어서, 오, 조심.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플라스틱 가루인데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네. 담겨요. 이 플라스틱 약간 검은 거.
아, 네, 그거 살짝 보여요.
음, 요거를 좀 깨끗한 면장갑으로. 기아가 뭉그러졌어요, 이게. 예, 기아가 뭉그러졌어. 이 이제 돌려주는 축은 가만히 있는데 움직이는 이제 상하 운동하는 이 기아는 뭉그러졌어요. 요거는 제가 빼지는 않고 확인만 했으니까 요거는 저희가 이제 터보 수리점에 택배 보내겠습니다. 음, 터보가 이제 수리가 다 돼가지고 물건이 도착했는데 이게 그 문제의 터보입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전에 거랑 비교해 보시면은 음, 짱짱해졌죠. 여기 터보 액추에이터의 기아가 뭉그러져 가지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이제 위치가 안 맞으니까 요거를 제 위치를 잡아주려고 움직이다 보니까 여기에 까르르르르르 소리가 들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수리가 다 되고 이 액추에이터 안에 있는 내부 부품도 몇 가지 바뀌었을 거예요. 기아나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오일도 조금 차가 조금씩 이렇게 넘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안에 임펠라 이제 베어링이나 뭐 이런 거 내부에 있는 물건도 다 교환을 했고, 제일 중요한 액추에이터, 네, 요거 수리를, 수리가 다 됐으니까 조립하는 일만 남았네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엔진이 이렇게 기통수가 많으면 작업하는 저도 부담돼요, 이런 거. <laughs> 다행히 이 차는 뭐 이제 분해를 많이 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인데, 막 이제 엔진은 기통수가 많고 이런 거 분해하게 되면은 정말 힘들어요. 근데 그래도 터보를 작업하기 위해서 엔진을 내려놨으니까 추후에 이상 있는 거 뭐 오일 누유나 이런 거 확인해 가지고 바꿔줄 수 있으면 바꾸는 쪽으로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
오. 일단 터보 쪽은 작업이 깔끔하게 된 것 같고, 차 출력에도 지금 이상 없고, 전에 이제 작업하기 전에는 악셀을 최대한 끝까지 풀악셀을 밟았는데 이천오백 알피엠을 넘기가 힘들었죠. 부스트 압도 안 받고. 근데 지금은 살짝만 이렇게 해도, 네, 아주 살짝만 해도 힘이 좋네요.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.
다 끝났어요. 다 끝났고 엄청 시끄럽네요. 잠깐 나가, 나가서 얘기할까 그냥? 작업은 다 끝냈고 지금 시끄러운 이유가 저 차를 이제 최초에 이제 DPF 경고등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터보차저가 망가져갖고 DPF 경고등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디피에프는 저희가 클리닝을 했는데 얘네 포르쉐들은 DPF 클리닝하고 리셋 기능을 재생을 다시 해줘야 돼요. 컴퓨터에 남아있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 말이 맞을 수도 있는데 틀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거는 재생 기능을 다시 해줘야 돼갖고 지금 재생하고 있어갖고 지금 소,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요. 잠깐 재생하는 거 볼까요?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 알피엠은 계속 올라가 있는 상태고 스캐너로 지금 배기, 배기 온도 센서도 계속 올리고 있어요. 배기 온도도 올리고 있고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이렇게 해갖고 최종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팀장님 고생 많이 하셨어요. 그리고 출고하면 될 것 같고, 사 점 이 차량들이 터보 차저들이 지금 문제들이 많아요. 키로수가 좀 누적되면은 망가지는 경우가 대다수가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DPF 경고등이나 뭐 차 출력이 안 난다, 안 나간다고 하시면은 어, 터보 차저도 약간 의심해 보는 것도 좋을 수도 있어요. 지금 배기 온도는 한 육백 도까지 올라가 있고 지금 DPF 함량은 삼십이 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점점 줄어들고 있고 점점 줄어들고 있죠. 이제 규정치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계속 알피엠 올리고 있어요. 요까지 다 마무리를 꼭 해줘야 돼요. 안 해주고 출고하면 또 DPF 경고등 들어온다 어쩐다 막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이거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점점 줄고 있죠. 엔진 터질 것 같아. 아, 그래. 이렇게 해야 돼, 얘는. 이렇게 하고 마지막 리셋, 리셋까지 하면은 마무리 다 끝나는 거예요. 재생기는 꼭 해줘야 되더라고, 얘네들은. 암만 뚫어도 안 돼. 컴퓨터에 남아있는 거하고 다 모든 걸 리셋 해줘야 되기 때문에.
이거는 이제 리셋 해가지고 그 전에 남아있던 거고, 지금은 이제 지우고.